제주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바로 나가도 되지.
아이고, 아이고.
바로 밥 먹으러 가세요.
배가 고파요.
소독 준비. 방역 철저히.
아휴. 우와.
새 전화기 잘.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빨리 알려줘. 이 멍퉁아. <laughs> 멍뚱아.
신호등이 하나도 없어?
아, 오른쪽 아니야?
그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인 것 같은데.
신호등이 차차차차. 오, 우리 오빠 잘 맞췄다. 오른쪽이네.
동서남북을 생각했어.
날씨가 흐릿흐릿한데?
그지, 지금 이제 태풍 영향권에 있지. 아까 우리 이제 녹동에서는 아침에 출발했잖아.
어. 어.
근데 우리 밑으로 더 내려왔고 태풍은 올라오고 있는. 그러니까
오빠 되게 방금 말투 되게 뭔가 엄청 나근나근했어.
나근나긋해서?
뭐 했고 지금은 우리 여기 있고.
나 원래
뭐야?
네, 그렇게 얘기해줄게 앞으로.
다음 살짝 소름 돋을 뻔했어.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었나?
어. 아니 너무 되게 부드러웠다 <laughs> 말투가.
알았어. 소름 돋을 정도였다. 홈바티.
다 왔네. 차 여기다 주차하면 되겠다 그냥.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린다. 이리 와. 옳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앉아. 앉으세요. 옳지. 안녕하세요. 기다려. 여기서 먹으면 될까요? 앉아있어.
일부러 넓게 잡으려고 여기까지 잡아놨거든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럼.
여기 개를 놓고 식사를 여기서 하시는 게 편하시지 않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린다 앉아. 뭐 먹을까? 나 일단 몸. 오빠는? 엎드려.
난 고기국수 먹을까 비빔 먹을까? 들어가.
저희를 위해 이렇게.
아니야, 비빔 먹을래.
그럼 빨리 얘기해.
사장님, 저희 고기 말고 비빔국수로 가능할까요?
비빔 하나 육개장 하나요?
네네.
와.
같이 찍어. 아, 영상 안 찍고? 아, 영상 찍으려고? 혼자 왔을 때 저거 먹었어.
다 제대로 못 읽었구나.
응.
내 사랑.
응.
진국이다.
맛있어?
어, 완전.
나 국물 한 번만. 와, 근데 진짜
그 뜨거워. 이쁜이는
다 먹었어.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먹었어요. <laughs> 반찬까지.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매워. 나 이거 비빔국수 맛있어.
비빔국수? 또 오면 또 먹을 거야? 다른 거 안 먹고 비빔국수로?
아, 그럴 것 같은데.
여기 어,
멸국수? 한번 좀 궁금하긴 한데.
면 추가가 무료예요. 근데 주문 전에 말해줘요. <laughs>
그러네. 멸치국수.
근데 양이 많아가지고 벌써 배불러. 면 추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니야?
맞아.
다 먹고 CU에서 커피랑 맞아. 맛있었어요. 홈바띠국수. 연락하고 오셔야 돼요. 사람 많으면 강아지 조금 그럴 수 있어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전화하고 오세요. 더위예요. 지금 시간은 2시 8분.
1차 양보해야지. <laughs> 우리 트럭보다 느려. <laughs> 들어가다. 야, 날씨 이 정도면은 좋다.
어.
돌담, 돌담.
해바라기 밥.
영도암.
아,
방지턱을 조심하시고요.
비행기 날아가는 것 봐.
비행기 보시고요. 용두암 보시고요.
영두암 어딨어요?
용두암 여기 있어요.
<laughs> 영두암 여기 있어요.
용용의 머리도 용두암.
<laughs> 두룡이도 같이 왔었어요.
두룡, 용두룡.
배부르니까 너무 기분이가 좋잖아.
호반섬.
와, 바다다.
말다. 해안도로인가요? 와,
좋다.
누가 물 뿌렸어?
<laughs> 우와.
와, 파도가 칩니다. 태풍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내일 비 완전 장난 아니겠지?
내일 비 300mm 내린다는 것 같은데?
그럼 엄청 많이 오는 건가?
엄청 많이 오는 거죠.
아, 나 그 정도면 배가 안 떴겠어.
물폭탄입니다. 어? 비 오는 건 상관없어.
근데 파도도 그럴 거 아니야, 태풍이니까.
근데 그치, 영향권이기 때문에.
한 시간에 달려야 돼.
아하. 우와. 빠빠빵 빠빠빵.
이거 무슨 돌이죠?
현무암?
아, 맞아요.
맞아?
맞나? <laughs> 현무암? 현무암 맞는 거야.
현무암 아니야?
<laughs>
<laughs> 여기서 그 지식의 그 밑바닥이 보이나요? <laughs>
썬팅이 안 돼. 아이
따가 햇빛이.
따가 따가.
우와, 비행기 보여? 오, 오, 오.
오, 오, 부딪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것은 전부 허구였어.
이렇게 하면 우리 제주도 처음 온 것 같잖아. <laughs>
우리가 보는 사람들 재밌지.
아, 그런가요?
꽃때를 볼 거야.
떠나볼까.
평범한 일상이 싫어. 어떻게 해안으로 달려 아니면 빠져?
우와.
빠지래.
아니, 우리 이제 집에 가야지.
아니 그쪽으로 해서도 갈 수 있긴 해. 근데 이제 빠른 길은 저기다.
아,
어떡할래요?
빠른 길로 가자.
알았어. 아니 사람한테 물어본 거야. 제주 강아지 똥냄새 어때? 달라?
똑같지 뭐. 어이구, 좋아요.
감귤 향이 나?
<laughs>
어때?
똥에서. <laughs>
똥에서 감귤 향이 나냐?
아빠랑 가요. <laughs> 아이, 좋아. 신발 바꿔줘?
서로 바꾸고 싶어.
아니, 난 편해. 커서.
난 진짜 안 아파.
뒤꿈치 아플까봐. Linda 똥. 여기 <laughs> 내 슬리퍼를 발 맞지도 않는데 신고 계십니다. <laughs> 그래서 나는 더워. 산책하고 나니까 더워요.
그러니까 아까 통화하니까 그럴 것 같더라.
아시는 분이 숙소를 살짝 내주셔가지고 하룻밤만 지내려고 합니다. 응, 올라 자. 여기서 자. 엄마 아빠 밥 먹고 올게요. 지인이랑 만나고 올게요. 자고 있어. 잠을 한숨도 못 자가지고.
너무 신경질적이야. 왜 우리가 이제
이게 누구야? 린다 여기 있네? <laughs> 린다 있네? 응? 린다가 여기 있네? 이 누구예요? <laughs> 응, 린다예요. 응, 린다예요.
내일 집에는 뭐
<laughs> 자고 있어.
네.
가는데
차가 터질 뻔했어요.
<laughs> 맞아. 우리 차 큰일 날 뻔. <laughs> 제주도에서 이러면 안 되죠. 그냥 지나다니는데 말이 있고 겨울 때 보지 못했던 풍경이다. 아니면 우리가 마을로 와서 그런가?
우리
무슨 동네로 와서? 지금 지인을 보러 갑니다.
와.
<laughs> 식은땀을 흘리시네.
<laughs> 이거 찍을 생각도 못했는데. 아픈데?
그 점검을 한번 받아가지고 체크불 꺼달라고 해야 되거든.
응.
카센터 가가지고.
아, 진짜 무서워 죽겠네. 우리.
봐봐, 불 들어와가지고 이제 아예 안 꺼지잖아.
응. 응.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내 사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
어.
엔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빠 되게 예민하다.
점화 플러그일 수도 있고, 뭐일지는 모르는, 가봐야 알아요.
아, 오케이. 으흠. 오케이. 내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일 비 올 텐데.
엄마가 엄마의 유튜버의 꿈을 아저씨.
6시 33분. 가자, 린다한테. 갔다 올게.
나도 씻을래.
왜? 나
배웅해줘.
타. 아빠 올려주세요. 내 옆자리에 태울까 했는데 린다 불안해하니까 닫고. 아침에 저희는 린다랑 수월봉 입구로 가가지고 지금 산책을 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차가 이상해. 그래서 산책을 한 다음에 바로 카센터를 가야 돼요. 체크불이 계속 뜨거든요. 이 체크불이 계속 뜨는데 이거 왜 켜진 거야? RPM이 자꾸 널뛰기를 합니다. 모르겠어요. 지금은 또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이상해요. 좀 여기 볼까요? 여기 안 꺼지죠? 체크불?
어? 지금도 괜찮네? 이상하네. <laughs> 어제 밤부터 계속 그랬는데 봐봐요, 봐봐요. 그죠? 보이나요? 차에 뭔가 이상이 있어. 일단은 수월봉으로 갔다.
문화재 보호 안내문이 있어요. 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었는데 지인분한테 지금 저희는 여긴데 여기에서 이렇게 쭉 해안도로 따로 이렇게 보려고요. 근데 왜 이렇게 보챌까? 쉬아를 하려고 그랬나 봐. <laughs> 딱 도착해서 여기 바라보면은 이렇게 바로 여기가 노을 명소래요. 들어보니까.
linda 일로. linda 사진 한 컷만 찍자. 일로 와봐. 앞에 앉으세요. 기다려. 앉아, 앉아. linda 앉아. 기다려. <laughs> 안 무서워? linda 천천히 가. <gasps> 알았어.
비도 하나둘씩 오고 있고 우리 린다 너무 덥고 차 불안해서 에어컨은 못 키겠고 원래 뒤에 kennel에 짐이 너무 많아요. 뒤에 kennel에 항상 같이 가는데 에어컨은 못 트니까 더울 것 같아서 천천히 갈 예정이니까 옆에 태워서 더 <gasps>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고생했어. 그래서 여기 이분이 되게 친절하시다고 하더라고요.
현대 카센터입니다. 친절한 서비스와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화 주셔.
아, 네, 사장님 혹시 지금 8시부터 문 여실까요?
뭐시라고?
아, 차량 그 점검불이 떴는데 불안 BP RPM도 막 들쭉날쭉 하고 해서 검사 좀 받으려고요.
아, 무슨 차예요?
네?
차가 무슨 차예요?
아, 이거 현대 그 엑센트요.
아, 그래, 현대 이거 블루엔지 해가지고.
네?
현대 블루엔지.
아, 거기로 가야 되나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린다야, 하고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엄마 좀 더 찾아볼게. 그리고 출발하자. 이거 힘들어. 찾아보니까 일단은 여길 가야겠어요. 8시 반에 여는데 일단 출발을 해가지고 가면 8시 반이 되지 않을까. 좀 일찍 가더라도 어쩔 수 없어. 그냥 출발을 해봅시다.